기아타이거즈는 어쩌다가 점점점 롯데자이언츠는 웃자다가.
느가 프로가.
아, 그 너무 세지 않아요? <laughs> 옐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판사판 스포츠 토크 이광용의 옐카. <laughs> 아, 왜 하던 걸 안 해요? 옐카 쓰리 야구 이야기 시간입니다. 예, 케이비에스 장성호 해설위원, 경향신문 이용균 야구 전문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어, 유월이 됐습니다. 아, 장성호에게 유월이란?
호국 보훈의 달? 뭐, 뭐 이 정도로.
아, 그렇죠. 어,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저희가 그 밀리터리 유니폼, 예, 장성호 의원이 현역 때 입었던.
네. 어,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유월 육일 날 엔트리 없었을걸요?
저희가 지난번 야구 이야기가 양극화였어요.
네.
그때 양극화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다음 야구 이야기에는 저희가 무조건 기아타이거즈는 어쩌다가 점점점 이 이야기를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어, 그 이, 삼 주 사이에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장성호 의원.
김기태 감독이 사퇴를 하고 지금 십일 승 사 패죠. 칠 연승 한 번, 뭐 삼 연승 한 번.
예.
지금 어, 구원 평균 자책점 일 위고, 뭐 평균 자책점도 일 위고, 타율도 이 위, 뭐 홈런 이 위, 도루 일 위, 뭐 실책은 최소 이 위, 뭐 장타율 일 위, 오피에스 일 위, 뭐 각종 지표가 지금 일 위입니다. 어.
아니 근데 사실 뭐 감독이 사퇴를 하고 바뀌었다는 게 엄청난 변화긴 한데 이렇게까지 달라질 일인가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사실은 김기태 감독이 사퇴를 결정하기 이전에 여러 가지 변화를 주는 장면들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라인업에도 구성에도 변화를 주고 또 투수 보직도 좀 바꾸고 이렇게 세팅을 하고 그 새로 세팅한 어떤 시스템이 완성이 되기 전에 연패가 쌓이면서 어, 결국은 그 어떤 그 팀 외부적인 분위기를 견디지 못하고 사퇴를 했는데, 사퇴를 하자마자 그 어떤 맞춰놨던 시스템들이 제대로 움직이고 여기에 베테랑들이 돌아와서 제 역할을 하니까 밸런스가 잘 맞아떨어진 측면들이 있거든요.
김기태 감독이 사퇴를 하고 나서 어떤 선수들의 약간 의식 변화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각성 그런 거예요?
아, 분명히 그렇게 있, 예, 그런 게 있죠.
예.
그래서 어, 기아타이거즈가 그, 제가 그 이후에 또 좋은 성적을 좀 내지 않았나라 생각을 해요.
근데 야구라는 게 아무리 심리적으로 뭔가를 자극한 요인이 있더라도 그 확 올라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일시적인 현상이라고도 좀 보이는데, 일단은 지난 주말에 졌잖아요. 키움전 일 승 이 패, 이 박흥식 감독 대행 첫 이 루징 시리즈인데 어, 이번 주 행보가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이게 연승을 이어갈 때는 사실 어, 팀이 좋지 않은 모습들이 잘 이게 눈에 안 띄는데, 연패에 빠졌을 때 연패를 얼마만큼 짧게 가져가느냐가 기아 입장에서는 좀 중요한 부분 같아요.
음. 아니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 대행으로서의 리액션은 박흥식 감독 대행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아, 더그아웃에서 아 그러니까 원래 쭉 하셨던 분 같아요.
<laughs> 약간 대행 느낌이 별로 안 들죠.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예.
리액션도 굉장히 크고, 어, 그 이승엽 선수의 또, 예?
어떤 지도자입니까? 아 그러니까 이승엽을 키운. 예.
또 그 은사잖아요.
어.
박흥식 감독 대행 자체는 굉장히 온유하신 분입니다.
아
예, 예, 그렇죠.
어, 정말이에요. 선수들의 장점을 이렇게 잘 끌어내시는 분이에요.
네.
온화하신 분이다.
박흥식 감독 대행이 히어로즈 시절에 박병호 선수도 어, 바꿔놓은 코치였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장점이 많지만 그 외부의 어떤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움츠려 있던 선수들을 이렇게 좀 기-, 싹을 틔우는 이런 역할에 굉장히 능하세요.
음, 아.
어.
그래서 지금 기아도
박흥식 감독 대행이. 그래서 일부러 아까 리액션 얘기도 이광용 캐스터가 했는데 그 리액션도 아마 일부러 좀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어떤 계산된 리액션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아. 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유능하죠.
그럼 기아 팬들은 이천십구 시즌 아직 절반 안 됐잖아요.
그렇죠.
나머지 기간 기대해도 되나요?
어, 기대를 해야죠.
이천십구 시즌 경기.
과거는 그냥 과거일 뿐이에요. 네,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일단 뭐 성적도 성적인데 기아 팬들 입장에서는 그 이 남은 시즌 동안 기아가 얼마나 순위를 끌어올릴 것이냐도 중요하지만 일단 내일 경기 보고 싶은 경기가 돼버렸어요. 거든요.
음, 지난번 야구 이야기에서 이용균 기자가 마지막에 했던 그 얘기네요.
네, 내일 보고 싶은 경기.
내일이 기대되는 야구.
예.
내일이 기대되는 야구를 기아가 보여주고 있다.
네.
예, 이천십구 시즌 마지막에 기아가 어떤 결과를 낼지 모르겠습니다만 팬 여러분들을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옐카? 저희가 사실은 예, 기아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 주는 롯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아, 롯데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부터 어, 롯데자이언츠는 웃자다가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얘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아, 리드미대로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요? 느가 프로가 이렇게.
아, 그 너무 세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 사실 좀 예, 세게 말씀드리면 느그가 프로가 아 저희 아니 저희 아버지 아버지가 롯데 팬들이 장성호 의원을 어떻게 기억할까요?
아, 진짜 부, 고향이 이북이세요? 제 어, 개막전 안승민 선수에게 제가 동점 안타를 쳤거든요. 그리고 리즈 선수에게 어, 영 대 삼으로 끌려가고 있다가
장성호가 엘지 선발 리즈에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직구를 동점 석점 홈런으로 연결했습니다.
그 두 경기만 아마 아, 롯데 팬들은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리즈 연속구.
네, 리즈. 네.
사실은 롯데가 로이스터 감독, 양승호 감독 시절에 가을 야구를 했고요. 이천십칠 년에 정규 시즌 삼 위 하면서 또 한 번 팬들에게 가을 야구를 선물했습니다만 어, 지난 시즌 좀 안 좋았고요. 올 시즌은 더 지금 밑, 밑으로 성적이 가라앉고 있습니다. 롯데가 과연 어, 왜 이천십구 시즌 순위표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장성호 의원이 오 년 정도 만에 유니폼 다시 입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어, 사실 제가 그 선수 마지막 거의 그 찰나에 이제 롯데로 옮겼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이 롯데 팬들에게 멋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
그,
그거 그게 끝입니다. 네, 아쉬운 건 그게 끝이에요.
예.
따로 보여드린 게 없어서.
근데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이용균 기자 유니폼 정말 잘 어울려요.
어, 네. 야구 유니폼 거의 처음 입어본 것 같은데 그 롯데 사직구장 가면
네.
네.
항상 롯데 응원하는 그 외국인 할아버지 교수님 한 분 계시잖아요.
아, 하얀 수염.
커리마요 교수님.
아, 컬리마 교수님. 네.
예.
네, 커리마요 교수님.
어, 그 느낌이 확 나는 듯한.
네.
예. 근데 지금 이 유니폼 입고 이렇게 웃고 즐길 수 있는 분위기는 절대 아닙니다.
아, 참. 그렇죠. 네.
예. 모든 지표가 아, 롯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렇죠, 이용균 기자.
기아가 오월 십칠일 이후 열다섯 경기에서 십일 승 사 패 아주 좋은 모습 보였잖아요.
그렇죠.
같은 기간에 롯데는 완전히 거꾸로 떨어졌어요. 그 같은 기간에 롯데의 평균 자책이 육 점 삼삼으로 가장 좋지 않고 롯데가 원래 타격의 팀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방망이가 가라앉으면서 장타율이 영 점 삼사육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러다 보니까 오 승 십 패로 흔들렸고 지금 최하위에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녹화 시점에.
음, 예. 사실 이게 단순한 순위가 아니라 여러 가지 세부 지표도 그렇고 팀 분위기도 그렇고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인 건 분명하죠.
아, 그럼요. 네. 양상문 감독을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야심차게 영입을 했거든요. 어, 양상문 감독 투수 조련에는 일가견이 있는 어, 감독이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이 평가가 정말 무색하게 지금 오 점 구일입니다. 네, 평균 자책점이 최하위예요. 이 결국 조원우 감독 시절에 포스트시즌을 만들어냈던 부분은 경기, 그러니까 시즌 후반에 이 불펜의 힘이었거든요.
네.
불펜의 힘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좋은 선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구원진에 좋은 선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딱 세 명을 뽑았는데 경기를 가장 많이 나간 선수 고효준, 구승민, 손승락이에요. 고효준 선수가 서른한 경기 나갔는데 육 점 공팔이고 구승민 선수가 스물아홉 경기 나갔는데 오 점 칠사, 손승락 선수가 스물세 경기에 나갔는데 육 점 공팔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한 불펜 투수들의 평균 자책점이 육 점대라는 거죠.
이거는 네. 네. 그러니까 필승조 이 세 명이 평균 자책점이 다 육 점대, 칠, 오 점대예요.
예. 음.
경기를 운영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양상문 감독을 어, 어, 어떻게 보면 영입을 하면서 이 마운드가 더욱더 견고해질 것을 분명히 롯데자이언츠는 기대를 했을 텐데 오히려 지금 역효과가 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저는 좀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마운드는 진짜 완벽하게 저는 네, 무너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감독이 새로 취임하고 야심차게 시즌을 준비하는데 시나리오를 준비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많이 어그러졌어요? 그거에 비해서?
일단 사실은 뭐 다시 시계를 좀 되돌려 보면 어, 캠프 때 플랜 자체도 불안불안했어요. 어, 선발 투수 다섯 명을 짜기가 힘들어서 어쨌든 양상문 감독이 원 플러스 원 이렇게 두 명을 한꺼번에 선발 로테이션에서 두 자리를 채우는 이런 시스템을 고민했을 정도로 다섯 명의 선발 구축하기가 힘들 정도로 마운드 상태가 좋지 않았거든요. 사실은 감독의 역할이라는 건 지난번에 양극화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현장에서 경기를 운영하는 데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롯데는 양상문 감독에게 투수진을 재건하라라는 일종의 미션을 준 거잖아요.
네.
감독이 경기도 이기고 어, 마운드도 재건해야 되고 불펜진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을 다 미션을 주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뭐 제대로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하나도 없어요. 팀의 방향과 어떤 스타일, 성격들을 결정해 나가는 거는 구단에 오래 있어야 되는 어떤 프런트들의 역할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구단의 방향을 만드는 거. 롯데가 이 시스템에 대한 준비가 거의 안 된 것 같아요.
어.
특히 이 공의 변화에는 거의 전혀라고 할 정도로 대처가 안 됐습니다.
그거는 뭐 당연히 예상 가능한 거 부분이었잖아요.
물론 이제 그 반발 계수 낮춰진다고 해서 공이 얼마나 줄어들 것인가에 대한 예측은 하기 어려워요. 대신 이것이 줄어들었을 때, 장타가 줄어들었을 때의 대응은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에스케이는 신경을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에스케이, 그러니까 지난해 이백 홈런을 친 팀이 세 팀입니다. 에스케이, 케이티, 롯데. 근데 에스케이는 이 부분에 대한 준비를 어느 정도 했잖아요. 어, 어떤 라인업의 구성도 좀 바꾸고 홈런이 안 나왔을 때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끝에 마운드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선두를 지추하고 있는데 케이티와 롯데는 그 부분이 잘 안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스케이는 작년에 홈런 굉장히 많이 쳤잖아요. 네. 올해 어떻게 보면 작년 시즌, 그러니까 힐만 감독 이 년 차, 그러니까 우승 시즌에 도루가 확실히 그 첫 해보다 좀 많이 늘었어요. 근데 에스케이는 오히려 도루가 더 늘었어요, 지금. 네. 빠르게 지금 어, 공인구 변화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하, 했다고 보는데 롯데는 도루도 지금 최하위예요.
음.
스물여덟 개. 네.
그러니까 넘기질 못할 거면 뛰기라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가 아예 안 됐던 거죠.
예.
네.
아.
단순하게 아 작년에 홈런을 많이 쳤으니까 뭐 공인구 뭐 그거 뭐 얼마나 뭐 안 나가겠어? 약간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공인구의 반발력이 떨어졌잖아요. 분명히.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장타력이 감소할 거라는 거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외국인 타자를 아수아이로 뽑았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네.
수비 위주로.
아니
<laughs>
아니 수비로 갈 거면 수비로 강화를 시켜야 되는데 아니 실책이 리그 최다 이 위예요. 지금 오십 개입니다.
음. 롯데 팀 실책이 리그
이 위예요.
아,
최다 이 위.
예, 이 위라는 거죠.
예.
예.
그럼 아수아의 어떤 그 영입의 효과를 누리고 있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예.
음.
홈런도 서른여덟 개 지금 팔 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공이구 반발력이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대비가 됐어야 돼요. 예. 그러면 조금 더 힘 있는 타자로 뽑아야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투수들의 전력 문제도 있어요.
예.
롯데 올 시즌 구 이닝당 볼넷이 사 점 육 이입니다. 프로야구 출범 이후 팀의 한 시즌 역대 최악의 볼넷으로 따져도 오 등이에요. 그러니까 타구가 안 날아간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 볼넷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수가, 그러니까 점수가 많이 안 나면 평균 자책점이 당연히 하락이 돼야 돼요.
뼈를 뼈를 때리시네.
아, 그렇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롯데는 더 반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평균 자책점이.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안 되는 지금 이 구조거든요.
납득이 안 되네, 납득이.
제가 봤을 때는. 네,
게다가 투수들이 다른 팀의 투수들은 리그 환경이 바뀌는 바람에 투수들이 적응해 나가기 시작하면 변형 패스트볼을 열심히 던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롯데는 여전히 포크볼 계속 던지고 있어요.
음.
죽으라 던지고 십일 점 일 퍼센트가 포크볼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폭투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 포수들이 뭐 아주 베테랑
폭투가 지금 오십 개입니다.
압도적인 일 위예요.
포수들도 아니잖아요.
예. 압도적인 일 위.
케이티가 열일곱 개예요.
예.
최소인데 이건 뭐 세 배 정도 가까이.
일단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있고 만약에 어떤 하나가 구멍이 날 때 대안들을 차곡차곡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대충 했다는.
저는 그런 느낌이 예, 들어요.
예.
예.
어.
왜냐하면 지금 투수 없어가지고 난리잖아요, 선발. 노경은을 왜 안 잡냐고요, 그러면.
음.
단 이억 때문에? 어? 작년에 구승을 했던, 그래도 구승의 사 점대 초반을 기록했던 노경은인데 지금 노경은의 공백이 얼마나 커 보여요. 예.
아니면 대안을 만들던가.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프런트가 일을 저는 똑바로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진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롯데에서 이제 이 년 좀 이제 있어 봤는데 이게 선수들이 이렇게 도구를 이렇게 달라고 하잖아요. 뭐 장갑이라든가 뭐 유니폼 좀 새로 맞춰주세요. 함흥차사예요, 롯데가.
음.
아, 요청을 하면.
한참 걸려요. 예.
어...
진짜 어, 뭐 다른 팀들은 어, 늦으면 열흘, 빠르면 뭐 사, 오 일에도 유니폼을 딱 만들어 오는데 뭐 하나 달라고 그러면 <laughs> 한 달씩 걸려요. 그래서 맨날 저는 그 도구 담당하고 싸웠던 기억밖에 없어요.
음.
예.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 음, 뭐 큰 그림은 아니지만 그렇게 작은 거 하나도 제대로 어, 일을 처리 못 하는데 그 큰 일을 제대로 하겠습니까.
음...
이런 말씀을 드리면 좀 약간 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제가 기아에서 이제 한화로 옮겼다가 한화에서 롯데로 갔거든요. 근데 기아에서 한화로 옮길 때 어, 아 그래도 기아가 프런트가 일을 좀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롯데로 딱 옮기는 순간 야, 기아와 한화는 진짜 일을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느 어떤 정도인지 아시겠죠? 예.
음.
그런 답답함이 좀 있었습니다, 선수로서. 아마 근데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지금 롯데자이언츠에 소속된 선수 그리고 전에 소속된 선수들 모든 선수들이 아마 그렇게 느낄 거예요.
그 타구단에 있던 롯데 간 선수들은 그걸 더 크게 느낄 거고요.
예. 어, 저는 당연히 그렇게 예, 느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서 이제 예전부터 엘카에서 자주 하던 얘기잖아요. 프런트가 강한 팀이 반드시 강팀이 될 수는 없지만 프런트가 약한 팀은 절대 강팀이 될 수 없다. 근데 지금 장성호 의원 얘기 들어보니까 롯데는 거기서 낙제점이라는 얘기를 들리는데.
그 강팀이 되기 위한 몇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지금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팀 선수들을 향한 지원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잘 안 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어, 강팀이 되기 위해서 더 필요한 것들이 스카우트예요. 어, 얼마나 좋은 선수들을 효과적으로 선발하느냐, 그리고 요, 이 선수들을 어떻게 잘 육성시키는 코칭 스태프의 역할, 그리고 이 육성을 통해서 성공한 선수들의 선수들 안의 지원, 요 단계를 제대로 밟아갈 수 있어야 강팀이 되는 과정들이거든요.
음.
근데 롯데는 스카우트 쪽에서 사실은 어, 어려움이 좀 있어요. 음.
근데 그 팜이 나쁜 팜은 아니지 않아요?
아니죠. 절대 아니죠.
아니, 나쁜 팜을 떠나서 어쨌건 열 명씩을 뽑는 거 아니에요?
예.
일 라운드도 뽑고 그
그렇죠.
그쵸. 이 라운드 이 차 지명 또 있으니까.
사이에는 이 차 지명도 있고.
예.
어, 그런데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롯데의 지명 라운드를 다 뽑아봤어요.
십 년치를요?
네네, 다 나와 있으니까 이제 정리해서 지금 뛰고 있는 선수들, 지금 일 군 로스터에 있는 선수들을 따져보면 지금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에 뭐 이건 그래픽 나오겠죠, 이렇게.
예.
네. 일 라운드 선수 중에 지금 로스터에 들어있는 선수 딱 두 명이에요. 김원중 선수하고 서준원 선수. 이 십 년 동안 뽑은 선수 중에 지금 이제 유월 이일 기준 일 군 로스터 스물일곱 명에 들어가 있는 선수가 모두 열두 명인데 그중에 주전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선수가 별로 없어요. 김원중, 신본기, 서준원 정도 말고는 대부분이 어, 선발 로스터보다는 백업 쪽에 가까운 선수. 그나마 최근에 이제 강로한 선수가 강동수 선수에서 이름을 개명을 했는데 이 선수가 로스터에 있는 정도가 전부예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의 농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느낌인데요. 얼마나 그 팜에서 좋은 선수를 뽑아서 이 선수를 육성시키느냐에 대해서 롯데가 실패했다.
저는 다른 시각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 이 에프에이 선수들이 다 롯데를 떠나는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뭐 그동안에 뭐 김주찬이라든가 황재균, 뭐 홍성흔 선수는 두산에 왔다가 다시 떠났고, 뭐 강민호,
음. 장원준이
장원준,
장원준도 있었고,
있었고, 예.
강민호도 그렇고.
예. 근데 그 팀에서 야구를 시작을 했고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 팀인데 이 선수들이 진짜 뒤도 안 보고 떠난단 말이에요. 예.
손아섭만 의리남.
그렇죠.
의리일까요?
근데 또 특히 강민호 같은 경우에는 강민호 선수를 놓치고 민병헌 선수를 잡았단 말이에요.
손에서 거의 갈 뻔.
그런데 김준태라든가 뭐 안중열이라든가 뭐 나종덕이라든가 이 선수들을 키워 쓰겠다.
나종덕, 예.
사실 작년 시즌 양의지라는 매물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예?
이재원도 매물이죠, 사실은.
그렇죠. 이재원도 매물이었죠.
따지고 보면.
근데 엔씨는 양의지 선수를 영입을 해서 작년 시즌 최하위에서 지금 삼 위까지 올라간 상황이고, 만약에 어, 롯데가 양의지 선수를 전 잡았다고 한다면 저는 분명히 지금보다는 롯데가 예, 저는 분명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지금, 지금 장위권에서, 예, 생각할 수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그 스카우터들의 엇박자도 롯데가 지금 최하위에 떨어져 있는 이유 중에서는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근데 근데 아니, 잠깐만
따져보세요.
네.
근데 지금 이용균 기자, 장성호 의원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절대 양의지 선수 롯데를 안 갔을 것 같은데. <laughs>
따져
아니 뭐 배팅 차이가 있었으니까 뭐 가진 않았겠죠.
예.
돈을 쓸 타이밍에 정확하게 돈을 쓰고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선수의 영입, 체계적인 어떤 그 관리,
음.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게 정말 필요하다고 봐요.
타고 투저 시절에 불펜 투수 사오고 <laughs>
<laughs> 맞아. 네.
지난해 완전 홈런 빵빵 터지고 있는데 홈런 타자 보내고 중거리 타자 데려오고 그리고 나서 공인구 바뀌었는데 아무런 준비 못하고 아, 답답하네 정말.
답답하죠. 황재균 선수 사실 미국으로 뭐 진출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을 때 잡을 수 있었거든요. 결국 지금 삼루수 뭐 전병우 선수라든가 뭐 지금 강로한 선수 결국 구멍이잖아요. 그 구멍을 못 메웠습니다.
네.
강민호 선수 삼성으로 떠날 때 메운다고 했는데 또 못 메웠어요. 네.
육성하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자리 못 잡고 있으니까요. 예.
한참이죠, 진짜.
예.
걱정입니다, 진짜. 그렇죠. 네.
따져보면 지난해 계약 기간이 남은 감독을 잘랐잖아요. 어, 어쨌건 그 전해에 포스트시즌에 진출시켰던 감독이고 자르고 나서 새로운 감독을 영입했다는 건 성적을 내겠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렇죠.
어, 성적을 내기 위해서 감독을 데려왔는데 성적을 내기 위한 다른 투자를 안 해. 그냥 이 선수들 데리고 하세요. 어, 게다가 외국인 투수, 외국인 선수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낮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과연 이 팀이 전체적인 방향을 제대로 잡고 가고 있는가라는 거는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사실 KBO 리그가 출범하고 초반에 가장 드라마틱한 장면들을 팬들에게 주었던 이십 세기에 구단에서 롯데를 빼놓을 수 없어요.
아, 그럼요.
팔십사 년 최동원 선수의 투혼 사 승, 한국 시리즈 첫 우승, 구십이 년 안경 쓴 또 다른 에이스 염종석이 만들었던 두 번째 우승, 그리고 구십구 년에 그 지금 케이비오에 있는 구단 중에서 원년부터 활약했던 구단 뭐 다 포함해서 가장 오랫동안 우승 못하는 구단이 롯데예요.
구십구 년에 준, 준우승.
네, 정규리그 우승이 한 번도 없는 팀이 한 번도 없는 팀이 또 롯데고요.
정규리그 우승이 한 번도 없고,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우리가 소환할 수밖에 없는 것은 롯데가 지금 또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누가 제일 잘못한 거예요?
그렇죠.
누가 제일 잘못한 겁니까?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누가 가장 큰 책임을 져야 되는 건가요?
와, 저는 프론트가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프런트라고 하면 단, 단장인가요?
사장도 너무 많이 바뀌고 단장도 좀 너무 많이 바뀌고.
어.
지금 단장 되게 오래 하고 계세요.
네. <laughs> 저는 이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아는데 그 아래에 있는 어떤 그 직원들도 저는 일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음.
일 잘하는 직원들이 네. 빠져나가요. 저는 고 프런트들의 맨 위에 있는 구단주의 잘못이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롯데그룹이 그 최근에 여러 가지 그 그룹 상층부에서의 곤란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 상황들이 생길 때마다 롯데 자이언츠를 통해서 이 어떤 그룹에 대한 이미지를 만회를 하거나 혹은 여기가 잘못돼서 그 매-, 이미지들이 다시 그룹 상층부에 영향을 미치는 일이 없도록 하라라는 게 구단 운영의 최우선 과제가 돼버린 거예요.
지금은 물러났죠, 그 구단주. 신동.
구단의 프런트들의 움직임이 롯데의 성적을 어떻게 할 것인가, 롯데 자이언츠는 어떻게 미래의 그 단계를 밟아서 강팀 만들 것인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 롯데 자이언츠가 롯데그룹에 어떤 이미지를 주고, 주고 있는가 지금, 혹은 앞으로 주게 될 것인가를 더 우선적으로 고민하다 보니까,
좀 지나칠 정도로 신경을 쓴다는 거군요.
그러니까 에프에이 영입 때 그렇게 하잖아요.
어.
어, 돈 써! 그랬는데 안 쓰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엉뚱한 데 쓰고, 아, 돈 쓰지 마 지금.
음.
이제 그 마무리 됐어. 몇 개, 몇 개 마무리 됐잖아요, 롯데가.
아, 예, 예, 예.
예, 예. 아, 됐어, 이제 돈 쓰지 마. 그랬더니 대충 정리가 됐잖아요, 좀.
그러니까 구단 외적으로 그 그룹 상층부에서 이제 정리가 돼서
예, 예, 예. 돈, 돈 쓸 이유가 없어서 돈 안 써.
아,
아, 야구단은 그럼 뭐 하는 무슨 존재인 거야?
아유 진짜
예.
그리고 그 지난 겨울에 그 꼴이 난 거예요.
예.
어.
생각되거든요.
근데 그 구단의 최고의 측의 리더십과 프런트의 리더십은 크게 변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천팔 년부터 로이스터 감독, 양승호 감독, 그건 현장의 리더십으로 그걸 극복한 건가요, 그러면? 당시엔?
그랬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 실제로 양성호 감독은 로이스터 감독이 만들어 놓은 어떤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성공을 시킨 케이스였고, 게다가 사실 로이스터 감독은 구단주의 의중이 담긴 감독이었어요.
음.
지바 롯데의 바비 발렌타인 감독의 추천을 받아서 온 감독이었기 때문에 구단주의 신임을 굉장히 크게 받고 있었고, 어떤 구단 주-, 전체가 감독으로 올리는 어떤 힘의 균형 같은 게 굉장히 컸던, 그래서 로이스터 감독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측면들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들이 확, 리더십 확실하게 잡혀 있었고, 근데 지금은 그 이후로 겪어가면서 뭐 양성호 감독, 김시진 감독, 이종운 감독 거쳐가면서는 어, 감독의 어떤 뭐랄까요? 이렇게 힘이 덜 실리는 구조로 바뀌었잖아요. 음, 계약 기간을 다 못 채우는 경우도 허다했고.
음.
제가 이제 들은 얘기인데 그 당시에도 그 외풍이 진짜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맨날 싸웠대요. 프런트하고 양성호 감독이.
음.
거기에 이제 안 불려가려고 그래서 굉장히 마찰이 심했다고 이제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그렇게 싸우는 거 감독 입장에서 쉬운 일 아닌데. 왜냐하면 어,
양성호 감독이니까 가능해요. 워낙 주변 관리가 능수능란한 감독이시니까 지금 아마 양상문 감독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렇죠.
어. 그 양성, 양상문 감독이 경기하는 모습들을 보면 감독이 그 엘지 때와 다르게 굉장히 많이 경기에 간섭을 개입을 하거든요.
심지어 또 성적도 안 나고 있으니까. 어, 네.
어쨌건 감독의 힘으로 좀 팀 분위기를 끌고 가야겠다라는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쉽지는 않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는 게
이천십구 시즌에 그럼 롯데가 분위기를 바꿔서 반등할 수 바꿔서 반등할 수 아, 근데 장성호 의원은
있어요, 당연히.
누구요?
이용균 기자가 지금 반등 가능하다고 하는 데 대해서 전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표정이.
아, 가능성은 있겠죠. 근데 퍼센테이지는 저는 확연하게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전 카드가 거의 없다고 봐요, 지금은요.
모든 팬들이 인정하실 겁니다. 롯데자이언츠와 삼성라이온즈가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팀 이름이 바뀌지 않은 단 두 개의 구단이고 사실은 KBO 리그 흥행을 가장 책임지는 구단이 롯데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상태가 반복 계속되면 안 된다는 전제하에 어, 올해는 힘들다라고 장성호 의원이 얘기했는데 바뀌려면 뭐부터 고쳐야 되는 거예요?
마운드, 무조건 마운드죠, 저는.
아, 현장에만 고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프론트도 문제가 있죠.
네.
나아졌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프론트도 바꿔야 되지만 일단은 어, 경기를 하는 감독과 플레이어 상황에서는 저는 마운드 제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좋은 선수들을 뽑는 게 중요한데 과연 그게 쉽냐? <laughs> 쉽지만은 않은 일이거든요. 네. 그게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반전 카드가 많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죠, 롯데는.
이용균 기자, 뭐 좀 가능한 변화들, 확실하게 팀을 바꿀 수 있는 어떤 변화들,
롯데는 어, 로또 야구 말고 자이언츠 야구를 해야 돼요.
어,
어, 지금 롯데의 어떤 팀 빌딩 과정들을 보면 대충 조, 이 정도 좋은 애, 좋은 애, 좋은 애, 좋은 애, 좋은 선수, 좋은 선수, 좋은 선수를 묶어놓고 잘하겠지 하고 로또 하는 것 같아요. 어. 외국인 선수 대충 갖다 놓고 버무리는 듯한, 어.
번호만 이렇게 써놓고,
그리고 터지기를 기다리는 이런 로또 야구를 하는 것 같은데 롯데는 로또 야구 말고 팀 이름답게 자이언츠 야구를 해야 된다. 큰 그림을 보고 한 걸음을 나갈 때 큰 걸음을 나갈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거기에 힘을 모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롯데는 어마어마한 팬덤이라 아주 큰 자산을 갖고 있잖아요. 엄청나게 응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방향만 팬들에게 잘 설명해 준다면 음, 모두가 다 워낙 야구를 잘 아는 분들이잖아요. 롯데 팬들이. 그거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우왕좌왕하지 말고.
구도라는 이름은 아무 도시나 가질 수 있는 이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네.
에, 아니, 한 줄 요약인데? 딱 봐도. <laughs> 아, 장성호 의원도 그럼 한 줄 요약으로 자연스럽게.
어, 햄릿의 명대사 있잖아요. 어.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네.
예, 요걸 좀 빗대어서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갈 것이냐 이천일 년으로 갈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구십이 년도가 롯데 마지막 우승, 이천일 년도 사 년 연속 꼴등하던 첫 해입니다.
어.
어디로 갈 것인가, 롯데는 방향성을 확실히 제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사실 어, 옐카가 이천팔 년부터 야구 이야기를 참 많이 했는데 잘 안 되는 구단들의 공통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사실 그 프런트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까 장성호 의원이 얘기한 대로 프런트가 위쪽을 바라보면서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팬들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팬들을 향해서 귀를 열어야 구단이 잘 될 수 있다. 그것은 사실 충분 조건도 아니고 필요 조건이거든요. 예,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예, 아 이거 롯데 선수들 사인볼을 좀 드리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해놓고 제가 어, 저희 손아섭이나 전준우한테 사인볼 달라 그러면 좀 쳐다보지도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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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면 돌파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롯데 팬, 뭐 기아 팬도 좋습니다. 오늘 기아와 롯데 얘기를 함께 했기 때문에 기아와 롯데를 응원하시는 팬 여러분들이 오늘 저희 방송 보시고 댓글 남기시면서 말머리에 원하는 선수, 사인볼을 원하는 선수 이름을 담아주시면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그 선수들에게 사인을 받아서 세 분을 선정하겠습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팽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저라도 남길 거예요. <laughs> 예. 아, 마지막으로 정말 하나 궁금한 건데 이거는 롯데의 KBO 리그 정규 시즌 우승은 언제쯤 가능할까요?
야, 그건 노스트라다무스도 예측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리버풀이 이피엘 우승을 언제?
하여튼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 체제에서는 아직 없죠.
아, 그렇군요.
예.
리버풀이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이언츠다운 야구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